네.
생겼어.
놀랑 두 개.
생겨나
격자. 잠깐만. 아유, 좋네.
폭도 있었는데.
형 걸렸어요.
공포까지.
쇼답. 쇼답 그대로. 자, 왼벽 셋. 쇼답. 쇼탈. 쇼딘 라플까지. 쇼딘 둘, 쇼딘 둘. 쇼딘 둘.
야, 라플 필.
라플 필에, 그대로 닌자 라플에 머리 스나갈라 그랬어.
나이스.
머리길.
머리 있다.
아하, 까비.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Y자. 네.
리나 심심해요. 어디에요?
쇼답 스나.
리나 심심해요.
왼벽 쪽 쇼답. 쇼답. 버닝.
나이스.
소프 기다려, 소프.
이제 패스하나.
네.
패스한대. 쇼다 필. 염라대왕 필.
두 개까지 패스하는 거.
필 하나 있어요, 염라대왕. 나 떨어졌다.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나이스.
대각화.
리나! 리나! 까꿍!
제각들. 제가 깨고 있어요, 1mm.
격자한데.
적자? 제가 1mm랑,
어디에요?
제가 1mm. 제가 컷. 초딩 컷.
실패, 실패, 실패.
어디에요?
제각들. 짝방, 방패, 방패, 방패. 응? 멸망 하나?
쏠.
자, 롱포픽. 1mm 몇 개, 그니까. 소다 사운드. 왼벽인가?
롱포.
롱포, 롱포.
뭘 롱포를 까?
패스, 패스, 패스.
빽빽빽빽빽빽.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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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38, 2월 100.
나 심심해요.
응. 소다 쪽 있는 것 같아요. 패스.
패스, 20.
패스, 라플. 다운, 다운, 다운.
소다 사운드, 소다 사운드, 소다 사운드. 소다
길게, 길게, 쳤다.
격자, 격자. 어.
적절한 대각 있을 거예요, 랍.
나 심심해요.
왼벽, 왼벽, 왼벽 앞에 한 대.
어디에요?
아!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예.
저기 세 번 되겠는데? 진짜 버렸어.
아, 신고 열심히 하고 있네. 아, 여러분, 고마워요. 고생하셨습니다. 소폭 길어요.
길게 섰잖아.
패스.
스페스.
패스 있어요. 패스 있어요.
빠지고, 빠지고.
네.
야, 투알이다, 쇼.
앞에 있는 것 같은데. 네.
쇼답, 쇼답 둘.
소폭 길어요.
길게.
패스. 패스, 유신작은 필.
또 오픈이에요?
머리깡에 있다. 20년간이 총 나왔어.
소답스나. 쇼텔, 쇼텔, 쇼 반대텔. 쇼딩 P30.
세인들, 세인들.
쇼딩. 쇼딩, 쇼딩.
하나 더, 패스, 하나 더.
패스.
아, 얼마다.
패스컷. 쇼다포.
내가.
잠깐만요, 잠시만요.
Revenge shot. Mission clear. Blue team win.
하나 다운.
나이스.
대각살. 대각들이야.
20년군.
대각. 자, 복갑니다, 사랑이. 가, 고! 아이.
죽는데 그냥 들이대네, 그냥.
하나, 딸.
짝방. 짝방, 왼쪽, 왼쪽, 왼쪽.
짝방. 짝방 왼쪽, 오른쪽으로, 방패자리.
총 없어. 총 없어, 총 없어. 총 찍어, 그냥.
Mission clear. Blue team wins.